여기가 흥정계곡입니다. 흥정계곡 골짜기 마지막 집에 왔는데 이 밑에 지금 보이는 밭이 전부 다 이 집에 딸려있는 밭입니다. 여기가 골짜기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그래갖고 계곡물이 얼마나 좋은지 제가 일단 먼저 계곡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올 봄인가 언제 제가 여기 와서 한번 와서 촬영했거든요. 그때 영상을 못 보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오늘 자세히 보십시오. 근데 이 집을 뭐야 그 집을 판매한다고 그랬었는데 팔렸는지 안 팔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이따가 집에 올라가서 주인, 집주인한테 한번 물어보려고요. 집이 팔렸는지 안 팔렸는지. 여기도 땅입니다. 땅, 계곡 옆에. 그리고 여기 보면은 계곡물이 이렇게 시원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계곡 마지막 집이라 갖고 사, 이 부근에 다른 집은 없습니다. 물 내려가는 거 보세요. 물.
물 그냥 먹어도 됩니다. 얼마나 맑은지 그냥 먹어도 돼요. 저기 위에 태기산, 태기산 부근 거기서 내려오는 계곡물인데 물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물이 이렇게 맑아요. 명경지수, 명경지수, <laughs> 명경지수. 여기서 이제 요 돌계단을 밟고 올라가면은 집이 나옵니다. 이게 뭐야, 이 돌에 구멍이 뿡 뚫렸네. 구멍이 뿡 뚫렸어, 구멍이. 왜서 구멍이 뚫렸지? 그러니까 이 집이 펜션입니다. 펜션. 펜션인데 골짜기 마지막에 있어요. 마지막. 돌리끼가 파란 게 이쁘죠? 어, 계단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계단도 잘 만들어 놨어요. 파라솔도 요렇게 예쁘게 해놓고, 해놓은 게 아니라 설치를 해놓은 것이 설치. 와, 여기 딱 올라가면 집이 나옵니다. 조그만 강아지가, 이쁜 강아지가 자기 딴에는 이제 집 지킨다고 여기 이렇게 간판이 보입니다. 예. 여기 새가 있어, 새. 새 두 마리. 그리고 여기가 골짜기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등산로 길. 새소리가, 아, 얼마나 듣기 좋은지. 여기가 집 마지막 집이니까 여리로 이제 쫙 올라가면 길이, 등산로가 계속 연결이 돼 있는데, 여기 계곡인 데까지만 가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야, 물 내려가는 거 봐. 뭐야, 이 말벌이 휙 날아가네. 어, 저기 물. 폭포입니다. 저기는 폭포. 폭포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폭. 집에 주인이 집을 팔려고 내놨었거든요. 팔는지 안 팔는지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뭐 사람이 있을 테니까 한번 물어봐야지. 제가, 제가 불안당이라 갖고 이렇게 원래는 연락을 하고 사람이 댕겨야 되잖아요. 연락을. 근데 제가 연락을 안 하고 무대뽀로 저는 다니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 가다 쫓겨난 적도 많습니다. 그 모르는 집에 아침에 새벽부터 가갖고 뽀박거리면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laughs> 아, 아, 아. 그렇게 그냥 그러면서 봐. 요새는 피서철이니까 차들이, 근데 이게 어디로 올라가지? 아, 이게 여기로 올라가는구나. 자, 올라가서 집이 꽤 여러 채입니다. 채가 저렇게 여러 채가 돼 있습니다. 여기서 뭔 사람 소리가 났는데 손님인가? 사람 소리가 났는데 여기는 펜션은 손님들이고 여기도 채가 있고 집이 여러 채입니다. 여러 채. 자, 그리고 여기 올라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경치를 올라가서 어, 저기 올라가서 앞에 view를 보면요, 멋있습니다. 아주 멋있어요. 여기는, 여기는 뭐 휴게실인가? 여기서 저 앞에 내려다 보면 저 앞에 경치가 저렇게 좋습니다. 저기 앞에 있는 밭이, 저 밭이 이 집에 다 딸린 겁니다. 이 집에. 시설이 이 정도면 뭐, 여기는 뭐야? 이게 생화가 아니고 조화겠지? 음, 제가 그때번에 여기 왔을 때 여기 사장님이 그 미술, 미술이 전공이라 하시더라고요. 미술이. 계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사장님 안 계세요?
아, 지금 예,
어디 출장하셨어요?
예, 예, 예.
어. 아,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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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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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왜 그러신가? 어, 왜 그러시지? 어, 어이구, 어이구, 어, 잘 좀 봐주십시오. 왜 그렇게 짖으십니까? 이건 무슨 꽃이지? 이게 무슨 나팔꽃 비슷한데? 나팔꽃이 아니나? 이거. 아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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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지세요? 조금만 참으십시오. 여기도 꽃이 있어요. 요거는 조화가 아니고 생화 같다. 요거는 생화. 아, 이제 해가, 해가 날라 그러나?
와, 멋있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예, 예.
<laughs> 촬영해도 됩니까?
예?
촬영해도 됩니까?
네네네.
아니, 그때 이 집이 팔려고 내놓으셨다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예.
팔렸습니까?
안 팔렸죠?
복덕방 같은 데다 내놓으면 쉽게 팔릴 텐데.
글쎄요.
복덕방요. 아, 참, 부동산, 부동산.
부동산에 내놨죠.
어, 경기가 안 좋아 그렇습니까?
경기가 워낙 안 좋아서. 네네.
그때 이게 평수가 몇 평이라 그랬죠?
삼천오백 평이요.
저 밑에 밭에까지요.
예.
삼천오백 평.
예.
아, 이게 계곡 마지막이라고 참 좋은데.
그렇죠.
뭐, 저 앞에 물 그냥 먹어도 되잖아요.
그럼요.
경기가 안 좋아 그렇나? 돈 있으면 내가 사겠는데.
<laughs>
왜냐면 여기가 마지막 집이고, 옆에 간섭받을 일도 없고, 계곡 물도 좋고, 얼마나 좋아요.
그럼요. 예. 예.
이야, 요거는 뭐, 요, 요렇게 생긴 거다 있지. 응? 와. 집이 계곡 마지막 집이라고, 여기는 무슨 뭐, 뭐, 뭐라 그래야 되나, 뭐 이렇게 여러 사람이 뭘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사장님이 커피 한 잔, 커피 한 잔 하고 갔어요. 아유, 왜 그래 있으세요? 좀 참으세요. 커피를 한 잔 하고 가라고 그러시네요. 여기 이 층에 올라가면 휴게실이 있습니다. 커피를 한 잔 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어, 어, 맞다. 그때 제가 여기 와서 커피 한 잔 했었지.
예.
사장님이 전공이 미술이라, 미술이라서 요즘 젊은 사람들이 젊은 사람보다 시니어 연세 드신 분들이 미술 그리는 것도 좋아하시지. 저는 프랑스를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laughs> 선생님 갔다 오셨죠?
아니요.
에이, 갔다 오셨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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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갔어요.
에이, 미술 전공하신 분들은 다 갔다 오시, 다 갔다 오시던데 뭐.
아, 아니. 그런, 지금은 뭐, 그거와 상관없어요.
프랑스에 가서 그 뭐, 뭐나 그래도 이런 데 와서 살려고 그러는 분들은 많잖아요.
그렇죠. 누구나 와서 보면 다 좋아하죠.
근데 이제 그 금액이 좀 커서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지금 경기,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렇게 흐름을 봐서는,
그래서 가격을 많이 내렸는데도 안 나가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그 저기 뭐나 분할,
분할도 가능해요.
아니 그렇게 딱 만들어 놓고 팔던데요. 보니까 그분들은 뭐 부동산 하는 분들이죠.
아, 그, 근데, 네.
뭐 기획 부동산 이런 분들.
그, 그렇죠.
여기는 뭐 평수가 삼천 평이 넘-, 넘으니까 그때 뭐, 아, 해가 뜨니까 영상이 더 잘 나오네. 아까는 흐려갖고 영상이 흐리멍텅하게 나왔었는데 계곡이 여기가 엄청 좋아요. 저쪽에 쫙 보면 저, 저 밑에 산 봐봐요. 산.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아주. 우리가 인터넷 들어가서 검색을 하면은요, 흥정계곡, 흥정계곡 가재와 곰입니다. 가재와 곰. 예. 가재와 곰입니다. 좀 멍, 멍멍이가 아주 밥값하느라고 집 지키느라고.